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에서 17절, 신명기 16장 9절에서 17절 마지막 시간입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는 나누는 것입니다. 나 혼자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연약한 이웃과 연약한 자들과 함께 나눌 때 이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믿음의 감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다 차원 높은 감사를 원하십니다. 내가 복받은 것 때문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실 복을 인하여 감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미리 감사하는 겁니다. 또 네 번째, 보임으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해야 합니다. 또 힘대로 감사해야 됩니다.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립니까? 바로 그 헌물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우리 힘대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일상의 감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면은 엄청난 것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대단한 감사거리가 있어야 감사하는 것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일상에 감사하는 겁니다. 생활 속에 일어나는 소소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하는 겁니다. 나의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는 겁니다.
한 젊은 여자가 7남매 중에 맏아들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신혼재미는 고사하고 결혼 첫날부터 가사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매일 아침 시동생의 도시락을 6개씩 쌌습니다. 빨래하고 청소하고 하루 종일 일만 했습니다. 남편이 초등학교 교사라 봉급도 많지 않은 데다가 제사까지 지내고 그 6 시동생을 돌보느라고 생활이 쪼들렸습니다. 결혼해서 10년 동안 가족들과 시동생 6을 뒷바라지 않으라 고생만 진탕했습니다. 지나온 10년을 돌아보니 자신이 참 한심했습니다. 왜 이런데 시집을 와가지고 푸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남이 해주는 밥 좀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또다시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렇지만 남이 해주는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그런데 과로를 해가지고 너무 과로를 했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팔과 어깨에 마비가 왔습니다. 상체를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혼생활 20년 만에 자신이 말하던 대로 이제는 남이 해주는 밥을 먹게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누군가 그녀를 전도했습니다. 교회 나가서 하나님 만나보세요. 마음과 육체의 모든 질병이 치료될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갔습니다. 그런데 교회 나가서 신앙에 조금씩 들어가고 이제 기도를 시작하자 그의 소원이 조금씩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감사하지 못했던 저의 교만을 용서해 주세요. 남이 해주는 밥을 먹고 싶다고 푸념했던 그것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남에게 밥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건강을 주십시오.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기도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왠지 몸과 마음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서 팔을 들어보았습니다. 팔이 멀쩡하게 올라갑니다. 상체가 이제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남을 위해서 밥을 짓겠습니다. 건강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일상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일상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일어난 소소한 일들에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하나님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가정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일터에 진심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업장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가이드포스트에 실린 기도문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로 인해 저의 연약함을 깨닫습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빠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게 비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 교만했던 행실을 발견합니다. 아들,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부모와 친구가 짐처럼 버겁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람 사는 보람을 느낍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눈물로 먹는 빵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불의와 허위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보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의 맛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더욱 분명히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 그것이 험한 일이건 그것이 고통스러운 일이건 우리가 보는 불의한 세상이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를 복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는 나누는 겁니다. 가족과 형제와 연약한 이웃과 함께 나눌 때 진정한 감사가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복 주실 것을 인해서 믿음의 눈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로 자주 나가야 됩니다. 예배의 처소로 자주 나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힘대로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에게 물질을 드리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우리 물질 때문이 아니라 그 물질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오늘 봤던 여섯 번째, 우리는 일상에 감사하는 겁니다. 특별한 사건이 있어서 특별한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 그것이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범사에 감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굉장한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매일매일 베풀어 주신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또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부모와 내 이웃의 친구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일상, 이 평범한 일상 가운데 감사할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고통의 순간이든, 그것이 슬픔의 일이든 기쁨의 일이든 관계없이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조건을 따지지 않고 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내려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